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에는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는 단순한 하나의 모임이나 집회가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표현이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보여주는 시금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예배를 제대로 바르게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고 좋은 사람입니다. 반면에 예배를 소홀히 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사람이고, 예배 생활이 바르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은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이사야서의 마지막 결론 부분인데 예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육십육 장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이제 성전을 다시 짓고 예배를 회복했다고는 하지만 그 가운데는 다 그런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에는 예배를 소홀히 하는 사람, 또 예배를 형식적으로만 드릴 뿐 마음이 담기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무슨 말씀입니까? 성전을 지어놓고 성전을 지은 것으로 우리의 의무를 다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정작 가장 중요한 예배는 소홀히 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있을 곳이 없어서 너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한 줄 아느냐? 하늘이 나의 보좌고 땅이 나의 발판인데 내가 뭐가 부족해서 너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했겠냐? 마치 여러분, 하나님이 성전이 꼭 필요해서 그들에게 성전 지으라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 성전을 짓게 하신 것처럼 그들은 성전을 지어놓고는 이제 우리 할 건 다 했다 그러면서 예배를 소홀히 하고 자기 삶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내가 있을 곳이 없어서 너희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한 줄 아느냐? 하늘이 나의 에, 에, 보좌이고 땅이 나의 발판인데 내가 뭐가 부족해서 너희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그랬겠냐? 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성전이 필요한 이유는 뭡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거기서 예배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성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가 중요한 거죠. 근데 유대인들은 성전은 지어놓고 예배를 소홀히 하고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들이 어떤 예배를 드렸습니까? 본문 이 절에 보면 세 가지가 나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해놓고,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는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돌보겠다고 하는 사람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 심령에 통회하는 사람, 내 말을 듣고 떠는 사람. 여러분, 이 말은 지금 성전은 지어놓았는데 예배를 소홀히 하는 사람들이 이런 종류의 사람이다. 첫째는 마음이 가난하고, 이 말은 마음이 가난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마음이 가난하다는 말의 반대말은 마음이 교만한 겁니다. 교만하다는 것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마치 우리 삶의 어떤 한 일, 일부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사람이 마음, 예배에 전심을 다 쏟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내 삶의 일부고 하나님 없이도 내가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예배에 마음을 다하겠습니까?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두 번째는 심령에 통회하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심령에 회개가 없는 사람들, 예배를 드리는데 마음에 회개가 없어요. 나는 부족한 것이나 회개할 것이 없다는 이런 심령으로 지금 예배에 나옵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와서 무릎 꿇는 것이 아니고 마치 하나님과 내가 대등한 관계인 것처럼 그렇게 형식적으로 앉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물을 드리고 이게 다 하나님은 높으시고 나는 낮은 자리에 있다고 깨닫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여서 우리가 섬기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의 부족함과 죄됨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이 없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이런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세 번째는 나의 말을 듣고 떠는 자, 떠는 자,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이 말은 예배를 드리러 나왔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아무 반응이 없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건성으로 말씀을 듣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우리 삶의 빛이고 우리 발의 등불입니다. 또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양식이 됩니다. 그러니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간절히 듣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듣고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예배에 소홀한 사람은 말씀을 건성으로 듣습니다. 지금 내게 꼭 필요한 생명의 양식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건성으로 듣고 말씀을 듣고도 반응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예배를 받으시자고 하나님께서 유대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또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이 유대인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또 무너졌던 성전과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고 회복시키는 이런 은혜를 베푸신 것은 바른 예배를 받으시기, 참된 예배가 회복되기를 하나님 원하셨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는 걸 원하셨기 때문에 포로된 가운데서 자유를 주시고 다시 돌아와서 성전도 짓고 예루살렘 성도 회복하고 그들의 삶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여러분, 이걸 알았다면 이들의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달라졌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예배입니다. 기대하시는 것이 예배입니다. 우리가 형식적인 어떤 신앙생활, 내가 교회에 출석하고 내가 예배 자리에 앉아있고 뭐 그러면서 내가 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 근데 여기에 가장 중심에 예배가 있어요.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고, 예배에 마음이 담기지 않고, 예배를 드리되 건성으로 앉아서 형식적으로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떠는 것이 없이 하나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아무 반응이 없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여러분 한 시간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 예배에 하나님의 임재를 전혀 의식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예배를 드린다면 그 예배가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예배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가난하고 통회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은혜를 주셨죠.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복을 베풀어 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영과 육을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은 그런 우리를 통해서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참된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경배할 것을, 바른 예배를 드릴 것을 우리는 마음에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게 주신 복을 생각할 때마다 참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우리는 다짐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참된 예배로 영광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어떤가? 나는 지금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또 통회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은 높으시고 나는 그 하나님 앞에 부족한 인생이라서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는 이 중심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내 예배를 한번 돌아보고 오늘 이 바른 예배를 원하시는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를 올려드릴 것을 결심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예수를 믿다 보면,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예배가 형식적이 되고 건성으로 될 가능성들이 참 많습니다. 타성해질 수가 있죠. 오늘 아침에 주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아침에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의 예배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내 예배가 지금 타성해진 예배는 아닌가, 형식적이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은, 하나님 말씀 앞에 반응하지 않은 그런 예배는 아닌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이전의 말씀처럼 아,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그 사람은 내 백성이고 그 사람은 내가 돌보겠다 말씀하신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반응하면서 바른 예배, 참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것을 결심하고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